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요 첫 화면이 진짜 예쁘죠? 분갈이 어저께 밤에 폭풍 분갈이 했답니다. 그동안 밀렸던 다육이들 저 밑에 아래 선반에 있던 아이들도 분갈이를 했고요. 밤늦게까지 했는데 어제 밤에 제가 비가 소강 상태라 덮개를 좀 열어놨었거든요. 밤새도록 열어놨어요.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그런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거리대 아이들 바깥에 나오니까요. 빗방울이 또 카메라를 들으니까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닫아놨는데요. 방금 전에 닫았어요. 비가 또 옵니다. 아유, 진짜 만 3일을 꼬박 해를 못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이고나 바람 좀 보세요. 와, 완전 태풍급 바람이 부는데요. 어쨌든 저는 이번 비를 피해간 게 너무 잘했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공중에 떠다니는 습도만으로도 이 아이들이 얼굴을 빵실빵실 지금 키웠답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하다 생각하고 비를 안 맞췄으니까 걱정이 안 되는데요. 안쪽에 아이들이 걱정이에요. 안쪽에 아이들이 이거 살짝 이렇게 해놓고요. 안쪽에 아이들이 물 관수는 안 했지만 요거는 조금 뿌리 활착한데 말랑거려 가지고 로사로아를 지금 내놨어요. 오늘 비가 온다고 해도 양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로사로아하고 홍매화하고 뿌리 활착하는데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자리 바꿈을 아침에 이것저것 했어요. 이 아이는 안으로 잠깐 피신시켜서 들여놨다가 비가 그쳐서 다시 내놨는데 또 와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비 관수를 듬뿍 한 아이들이요. 사실은 이 바깥에 자연바람으로 말리는 게 더 좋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비 맞고 수분이 가득한 아이들을 이 베란다 안쪽으로 들여놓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또 방울은 같은 경우는 잎장을 뚝뚝 떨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바람을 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내놨답니다. 자리 바꿈을 조금씩 했어요. 요 아주 심히 걱정됩니다. 이쪽이 좀 거뭇거뭇한 잎장이 그렇죠? 원래가 이 아이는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물이 드는 아이이기는 한데 아주 걱정이 태산입니다. 근데 요 안쪽의 아이들은 햇빛이 부족하니까 이제 물 관수를 안 했어도 이렇게 얼굴이 쫙 벌어지는 아이들이 있죠. 자, 자리 바꿈을 조금 했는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물을 조금 닫아야 되겠습니다. 야, 진짜 머리카락이 막 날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제가 저 밑에 선반에 있던 부사입니다. 부사가 이렇게 웃자랐어요. 저 아이는 웃자람의 대마왕인데 저거는 목대로 자라는 아이기 때문에 저렇게 조금 웃자라도요. 밑입장 따주면서 다시 또 햇빛에 나가서 달구면 요 밑에 아가처럼 저렇게 또 변해요. 만들 수 있다는 그 자신감 뭐 여기에 있어가지고 그냥 방치시켰는데요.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위에다 저렇게 올려놨습니다. 아마도 자리에 밀리고 인기에 밀려가지고 저런 아이들은 키핑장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키핑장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아이들 걸이대로 내보내면 다시 이렇게 따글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걸이대를 걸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창턱, 창가 아니면 햇빛이 가장 좋은 자리, 그런 자리로 옮겨주시면 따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팅커벨금인데요. 엄청나게 웃자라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베란다 걸이대 나가지 않아도요. 여기 아침 햇살, 오전 햇빛이 가득하게 들어오는 장소거든요. 이렇게 관리하시면 웃자라지 않게 물 조절만 잘 하시면 충분히 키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흐리고 촉촉하니까 다육이들이 수분기를 먹어서 아주 아직은 이쁜 모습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고픈 아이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자리 바꿈을 몇 개 했는데요. 아직 다 못했어요. 이것도 밖에 내놨다가 다시 들여놓고 조금 심한 아이들을 지금은 걸이대 밑에 저기다가 이제 비를 살짝 얼마나 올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양이 적든 많든 저렇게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교대로 지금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아, 분갈이한 아이들 보여드린다고 하고서 또 엉뚱한 소리 하죠. 요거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제가 오랫동안 숙제였죠. 이 줄리아나랍니다. 줄리아나가 수형이 안 예뻐가지고 화분도 마음에 안 들고 너무 키만 뿔쭉이 커가지고 진짜 아주 눈에 거슬렸어요. 드디어 했습니다. 그 아이 그냥 놔둬도 이쁘구만 하고 <laughs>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자, 이렇게 자 1대1 비율로 키를 바짝 낮춰가지고 밑에를 조금 뿌리 있는 부분을요, 그 새뿌리 난 부분만 남겨놓고 잘랐어요. 뿌리를 많이 정리했어요. 화분에 뿌리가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형에 부여분에다가, 이 부여분은 아주 그냥 어떤 거 심어도 이쁩니다. 깨끗하죠. 맑고 깨끗하고 아주 얼굴 보면 진짜 건강하고 예쁜데요. 짤뚱하게 다져져서 그래요. 이런 아이들은 안에다 놓고 제가 프릴류 관리하는 것처럼 반그늘에서 관리를 하면 또 저렇게 얼굴을 키울 수가 있답니다. 아, 요거는요, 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요거는 제가 옹기에서 데려온 건 아니고 요번에 이제 다육식물 마트에서 데리고 왔어요. 요거 말고 어마무시한 아이를 따나 제가 품었답니다. 그 아이는 제가 한 1년 동안 넘게 베르고 벨랐던 아이를 하나 업어왔어요. 숫자는 많이 안 갖고 왔는데 그래도 마음에 쏙 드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마음이 급해가지고 요거는 또 제가 분갈이를 어저께 해줬습니다. 요 화분도 다육식물 마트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예언분 세트 중에 이런 게 있죠. 제가 포크엔젤금 심어놓은 화분 그거하고 똑같은 건데 요번에 신상으로 색감이 좀 틀리게 나와가지고 요렇게 하나를 또 한 세트를 요번에는 요걸 갖고 왔어요. 포크엔젤금 심어준 화분이 이거랍니다. 요거 한 세트를 품어 갖고 왔는데요. 제가 지금 뺑글뺑글 돌고 있습니다. 어지러우시죠? 요 아이 이름은 청성미인 금이에요. 제가 키핑장에서 청성미인을 잎꽂이로 키워갖고 키우는 아이들이 한 3개 정도 있어요. 수형이 이렇게 똑같이 생겼답니다. 많이 커가지고. 근데 이 아이는 금이라. 아우 진짜 금 팔아먹을 것도 아닌데 이렇게 노란빛을 좋아해서 또 이 아이를 이렇게 품어왔는데요. 입장이 길쭉길쭉해요. 이 아이도 햇빛에 조금 달달달 달구어야 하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해갖고 빨리 해주고 싶어서 여기다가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고요. 밀린 분갈이 아이들 우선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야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해줬어요. 요거는 제가 키우던 빵빠레 요렇게 얼굴 두 개 요거 못난이죠. 요거 병색이 살짝 있는 아이예요. 요거는 병이 들었다 안 들었다 자구가 하나 생겼다 안 생겼다 그렇게 키웠거든요. 근데 또 요번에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자구 3개가 이렇게 5개가 있었어요. 근데 자구 3개가 아주 망가져가지고 그거 치우고 요렇게 다시 똑같은 3개짜리를 조금 풍성하고 건강한 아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 요게 잘한 건지 모르겠어요. 요 아이가 병색이 살짝 있는 아이라 뿌리 확인하고 그렇게 심어 주었는데 어쨌든 수형은 그냥 괜찮은 것 같고요. 되도록이면 저는 키가 큰 게 싫어가지고 깊이 묻는 스타일이에요. 목대에 있는 아이들도 되도록이면 땅바닥에 묵습니다. 새로 들여온 아이 중에 이 목대에 조그만 아가가 2개가 있었는데요. 그냥 흙 속에 묻었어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아이를 보이게 하려니까 키가 너무 뻘쭘이 커가지고 수형이 안 예뻐가지고 아주 작은 아가들을 묻었고, 요거는요 제가 오복다육에서 데리고 온 언화분이에요. 언화분 이쁘죠. 요거 아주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이 통기성하고 물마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언화분은 한 사용한 지가 1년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무늬도 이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이 파스텔 톤의 그런 매력도 있지만 통기성과 물마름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빵빠레를 심어 주었답니다. 이 아이를 달구려면 진짜 오래 걸리고 이 아이도 병이 들었다 안 들었다 그래가지고요. 이 묵둥이로 만들기가 굉장히, 제가 농장을 많이 다녀보지만 빵빠레를 노랗게 묵둥이로 만들어 놓은 거를 제가 딱 한 번 봤어요. 그 모습을 보고 홀딱 반해가지고 몰라봐요. 그 홀딱 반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보겠다고 이렇게 꾸준하게 재도전 재도전 그러고 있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레인지 닮았다 하고 보여드린 아이인데요. 이 아이 이름이 안 납니다. 이거 사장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리메이드랍니다. 리메이드. 자, 이것도 달구면 레인지하고 좀 비슷할 것 같은데요. 조금이요, 수형이 조금해서 여기 꽃담분, 제가 맞춤 화분, 요 맞춤 화분 말씀드린다고 하고서 제가 또 그러죠. 요 맞춤 화분은요, 꽃담 화분을 이렇게 제가 사이즈하고 제작해서 했는데 여기 높이가 한 13cm 되고 입구가 7cm 정도 되는데요. 요거 행복다육에 전화해서 요렇게 맞춤 주문이에요. 그냥 그 바로 재고 갖고 있는 건 없고요. 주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저 10개 맞췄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3개, 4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 할 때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꺼번에 모아놓고 말씀드린다는 게 언제 한번 기회 봐서 또 하겠습니다. 요거는 리메이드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더니 요게 꽃담분이 좀 날씬해가지고요. 수형적으로, 뒷 배경이 영 아니네요. 그죠? <laughs> 자, 요렇게 요번에 비 오고서 제가 조금 득을 본 거는 요거 창턱. 제가 비 오는 날만 창턱에 청소를 하거든요. 여기가 다육이를 키우면 창턱이 진짜 말도 못해요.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한다고 해도 정말 금방 순식간에 지저분해지는데 어저께 청소를 말끔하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 무즐리랍니다. 가야다육에서 약간 제가 키우는 아이보다 조금 어리더라고요. 분갈이를 하려고 롱분에 심어주려고 했는데 뿌리를 털어보니까요. 요 아이가 목대가 있거든요. 근데 저 목대가 저 길이가 다예요. 짤뚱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롱분을 꺼내놨다가 다시 조금 낮아요. 요거는 그래도 이렇게 허리가 좀 짤록하게 들어가가지고 깊이감 있고 목대가 살짝 있는 아이들 심어주기 딱 좋은 언화분입니다. 이것도 오복다육에서 가지고 왔어요. 제일 작은 사이즈? 그 다음 사이즈인가? 어쨌든 그래요. 이게 16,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쁘죠? 이렇게 비율로 좀 맞췄어요. 이게 푹 깊이 심은, 다 깊이 심은 거거든요. 깊이 심을 것도 없어요. 요 아이는 뿌리가 바로 저 위에 있답니다. 그래도 뮤즐리가 달구면 이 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얼굴을 조금 줄여트릴 거라는 계산을 하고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laughs> 많이 줄여트려요. 그래서 요 아이는 물을 좀 자주 줘야 되더라고요. 제가 소인지하고 똑같이 물을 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햇빛이 충분히 있는 그런 상태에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참고하셔서 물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이쁘죠? 요 치설송, 꽃치설송이랍니다. 사실 요 꽃치설송은요, 이거 인위적으로 만든 거예요. 인공적으로 물감으로 이렇게 만든 건데, 이거는 이제 화초성 개념으로 키우는 거예요. 어쨌든 꽃을 사다 꽂으면 한 열흘밖에 못 보지만 인위적으로 만든 요런 아이들도 글쎄요, 한 1, 2년은 요 색깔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색이 없어진다고 해도 이 그냥 일반 치설송으로 키우면 되거든요. 그러면 몇 년을 키울 수가 있고 치설송 꽃도 이쁘고 씨앗 발아도 하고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도 그동안 뭐 눈여기 안 보다가 이렇게 늦가기로 남들 다 다 키우고 나서 물 다 빠진 다음에 이렇게 데려온답니다. 요거는요, 제가 요번에 그 다육식물 마트에서 판매한 여주분이에요. 3,000원짜리 여주분. 근데 이 파란색 참 이쁘죠? 빨강색에 이렇게 요거 하나 남았어요. 요것도 지난번에 한 세트 갖고 와서 다 쓰고 요거 하나 남았는데 아주 요거 활용도 좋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육이도 이쁘고요. 깔끔하고 아주 은근 화사하면서도 산뜻한 매력이 있다고 할까요? 이쁘죠? 이렇게 화초성 있는 다육이들이 요즘 좀 많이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예전에 제가 키웠던 그 청페페 같이 한 1, 2년 산박하게 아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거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네, 요거 제가 가야 다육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물이 싹 빠졌죠. 근데 엄청나게 이 아이는 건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이가 가을 되면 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노란 분에다가 심어 주었는데요. 아주 건강세 너무 좋고 뿌리 너무 좋고, 에케문스톤도 그 파이어필라하고 분위기가 비슷해요. 에케문스톤은 에케베리아 쪽에 창을 닮은 문스톤이죠. 이 아이도 아주 빨갛게 물이 들으면 진짜 예쁜 아이고 건강이 좋은 아이고 국민 다육이 중에 국민 다육이에요. 제가 초보 때 만났던 아이인데요. 아, 이렇게 또 다시 만나니까 반가워가지고 조금의 하나를 키핑장에서 키우고 있거든요. 그 아이가 조금 너무 작아서 <laughs> 그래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렇게 노란 예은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줬답니다. 아주 기분이 좋아요. 뿌리 냄새, 흙 냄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라비두스. 이 아이는 제가 한 번도 안 키워봤고 없는 아이라 추천을 받아서 데려왔는데요. 이게 그때 숫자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두 개 있었는데 이 아이는 입장이 좀 뾰족뾰족하니 그렇고 약간 연 자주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안 키워봐서 어떤 식으로 물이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진하게 자주빛으로 피멍으로 그렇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는 분갈이를 제가 이렇게 지금 딱 맞춰서 했는데요. 두 개가 한 몸이고 하나는 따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아마도 분리가 됐던 것 같아요. 화분 그 포토에 뿌리가 아주 엄청 꽉 차 있었어요. 아주 건강세 좋고, 그런데 하나가 분리가 됐는데 똑같이 한 몸처럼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요거는요, 옛날 버전 그 예은분이에요. 이거 그 세종다육에서 소장하고 계신 거를 제가 요 색감도 예쁘고 또 요런 분위기 예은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여기에 페넥이 있었죠. 페넥이 이제 목대에 있는 아이라 옮겨가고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아, 그런데 햇빛이 좀 들어오면 다육이들이 뿌리 활착도 하는데 도움이 되고, 이제 3일 동안 햇빛을 못 보니까 야, 이제 물도 빠져가면서 초록초록 하면서 요렇게 이제 로켓 발사하려고 조금씩 솟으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도 나가야 돼요. 이거 해리와슨이거든요. 이 아이는 지금 겨울 내내 여기 있다가 걸이대 한 번 못 나갔어요. 작년에 걸이대 있던 아이인데 웃자람이 굉장히 심한 아이거든요. 근데 식물 등의 효과인지 여기가 이제 오전에 빛이 살짝 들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수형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요번에 해가 지금 3, 4일 엎어졌으니까 요렇게 이제 조금 웃자라려고 틈새가 조금 벌어지는 기미가 보이죠. 그리고 자리를 또 마련을 해줘야 되는데 자리 마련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아이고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게 공중에 떠다니는 습도로 아이들이 물을 먹어서 이래요. 저 희끗희끗한 거는 송화가루예요. 송화가루. 아이고야, 송화가루가 아주 희뿌연한데 여기도 보세요. 홍등이 송화가루를 뒤집어 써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물이 과하고 수분이 과할 것 같아서 지금 몇 아이만 씻어주고 요 아이를 조금 빼먹었네요. 씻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어젯밤에는 저 나름대로 이렇게 분갈이도 하면서, 아유, 뒤에는 또 신입이에요. 뭔지 알아보시겠죠? 그렇고, 그동안 와중에도 물을 못 먹고 뿌리 활착을 좀 하는가 싶었는데 조금 흔들리고 그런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면관수를 이렇게 합니다. 이게요, 저 창턱에 내놓고 비를 맞춰도 되는데 오늘은 비의 양이 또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교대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 아이를 걸이대에 내놨었는데, 요게 저쪽 한쪽이 계속 흔들려 가지고 요렇게 저면관수를 살짝 담궈서 뿌리 내림에 좀 도와주려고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에어컨 실외기에서 바짝 마른 아이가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요렇게 미니 매직잼 골드랍니다. 이 걸이대에서요 있는 노숙하는 아이들하고 저 에어컨 실외기에서 노숙하는 아이들하고 이렇게 달라요. 완전 깡노숙, 옥상이나 주택 완전 노지에서 깡노숙하면 이렇게 햇빛에 끄트머리도 조금 조금 타고요. 이 모래바람에 탄다고 이야기를 하죠. 모래바람에 상처가 생겨서 이렇게 된답니다. 그래도 가을 되면 또 다시 이뻐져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고 노숙하는 아이들은 그러니라 하는데요. 이 아이가 얼굴이 한쪽은 이렇게 피었는데 이쪽이 못 피고 있어요. 그래서 저면관수를 어저께 밤에 담아놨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게 조금 많이 핀 상태예요. 이 아이는 이제 끄집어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웃자람이 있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오랫동안 하면 또 얼굴이 확 퍼질 수가 있으니까 요건 또 꺼내 놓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아침하고 어제 밤하고 다육이들하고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laughs> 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비가 그칠 거를 생각해서 자리 바꿈을 또 고새를 못 참아서 했거든요. 어젯밤에 덮개를 활짝 열어놓고 바람이 좋아가지고 바람을 아주 그냥 실컷 쐬었어요. 그런데 비가 밑방울 떨어지더니 또 지금은 또 소강 상태네요. 그래도 안전하게 이번 비를 안 맞추고 지나간 걸 너무 잘했다 싶게 이렇게 보세요. 공중에 떠다니는 습도를 먹고도 이렇게 얼굴을 딱딱딱 벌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하고 지금 골드바이솔하고 자리를 바꿨는데요.
햇빛에 좀 다져보려고 이렇게 바꿨는데, 그새 또 비가 와가지고 제발 오늘은 그냥 오늘까지만 이렇게 하고 내일은 해가 떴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도 다시 올려놨습니다. 밑에서 산 3일을 있었는데 이 색깔이, 이 노랗고 진한 색깔이 약간 희미하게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요것도 아직 치마 두른 걸 회복을 못했는데 내일은 햇빛이 뜨기를 기약하면서 함께 햇빛을 기다려 보면서 자, 짱이맘 베란다 소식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